I'm standing still without you in the emptiest of fields. I wish that I could say what's on my mind.
The straw that fills your heart so you never have to feel. You say that you just need a little time.
파란 동해 바다를 한편에 끼고 한반도의 등허리를 따라 올라갑니다.
Days like these, I bury my, my each and every word and hide 'em underneath these lonely trees. This is where it starts tonight.
If you open up your heart tonight,
우리 가슴 두근거리게 만드는 이 길의 이름은 해파랑길입니다.
you're standing like a scarecrow while I'm begging you to stay.
그리고 해파랑길을 이제 같이 걸을 수 있다는 게 최고의 행복인 것 같아요.
I just wanna believe in you. You're staring out the window and out here in the street. You're standing like a scarecrow and I just wanna believe in you and me.
해파랑길은 부산 오륙도 해맞이 공원에서 고성 통일전망대까지 이어진 칠백칠십 킬로미터의 걷는 길입니다. 울산에는 모두 쉰 개의 구간 중 일부가 들어갑니다. 칠백칠십 킬로미터 해파랑길 전체를 걸어보겠다고 나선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국에서 모여든 삼십여 명의 자원자들이 부산을 출발한 지 일주일 만에 울산 주전동에 도착했습니다. 해파랑길이 바닷길로만 이루어진 건 아니죠. 주전 봉수대로 오르는 길입니다.
저는 그 전국에 있는 곳을 전혀 못 가봤던 사람을 서울 촌뜨기였거든요, 일명. <laughs> 예, 이런 곳을 직접 눈으로 그것도 내 발로 걸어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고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이렇게 예쁜 나무와 길이 있었다는 거, 그다음에 바다가 이렇게 예쁘고 다양한 게 있다는 것도 새삼 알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각자 목표를 가지고 도전한 길이지만 한 달간의 여정이 쉽지는 않습니다.
아! 아! 너무 힘쓰지 마라. 뭐 나올라. 또 방구 나올라. 아! 아! 아!
엄마 불러야지.
야, 너 진짜 소주 한 병에 야 이런 치료가 어딨냐 너.
누군가는 비명을 남기고
아, 다리 뭉친 거 이거 지금 풀어주시는 거예요.
아유, 감사합니다.
누군가는 이런 명언을 남기죠.
해파랑길은 약간 이쁜데 나를 힘들게 만드는 여자친구 같다고. 내 거야.
가방 내시고 준비하세요.
잠시 산으로 올라갔던 해파랑길은 고개를 넘은 후 다시 주전리 바닷가로 내려옵니다.
바다 색깔이 끝내줘요. 어, 진짜 너무 너무 멋있네요.
주전 몽돌 해변은 동글동글한 자갈이 많기로 유명한 곳이죠. 잠시 걸음 멈추고 후끈거리는 발을 바닷물에 담가 봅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업되고요. 이제 앞으로 갈 때 힘이 안 들 것 같아요. 이 기운을 받아서 가면. 너무 좋습니다.
해파랑길 이번에 새로 개통이 됐, 됐는데요. 네. 결국 고성까지 무사하게 같이 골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For, for walking, it's uh, my first time to walk in uh, Korea. Mm. Such long time, such long distance, mm. and uh, it's uh, it's a very, very honor to be the first Chinese to finish this uh, this trail. And uh, we have good friends there, good sky, good sea, good view. Mm. Thank you.
아들만 둘인데 아들들이 엄마의 모습을 보여달라고 엄마 특전사 돼서 오세요 그랬어요.
엄마 특전사 돼서 오세요.
네. 최고의 길! 해파랑길! 힘차게! 가자! 가자! 가자!
화끈거리는 두 발도 시원하게 식혔으니 이제 다시 힘차게 발걸음을 뗍니다. 부산에서 고성까지 칠백칠십 킬로미터, 길은 계속됩니다.
그 마음 나는 알아. 에이, 에이, 에이. Every day 빠져드는 우리 둘이 처음 만난 그날부터 내게 오는 그 마음 나는 알아. 에이, 에이, 에이.
Every day 하루가 더 길어져. Every way 내 사랑이 강해져. 날 보며 미소 짓는 그녀 사랑이겠죠. Every day 알아가는 우리 너와 나 빠른 롤러코스터 내게
울산 지나고 경주 지나고 포항 지나서 해파랑길이 다다른 곳은 이십일 구간 영덕 노물리 바닷가입니다.
에이 에이 에이.
노물리 이장님네 머구리배가 일나갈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장님 사모님은 노물리에서 물질을 가장 잘하는 잠수부입니다.
입에 어떻게 물? 그렇게 계속 물고 계신 거예요?
이 폐 활량이 나쁘면 못 하는 거지. 이거를 폐 활량이 튼튼하다고 봐야 되지. 폐 활량 나쁘면 이거 아예 물에 들어가지도 못하지.
폐활량이 엄청 좋은 마나님을 모시고 이장님은 오늘도 배를 모읍니다. 요즘 한창 미역이 나는 철이라 날만 좋으면 매일 바다에 나갑니다.
들어간대.
내려간대 인사 한번 간단합니다. 남편은 더 무뚝뚝해서 다녀오라는 한마디가 없습니다. 이제 아내와 남편을 이어주는 것은 노란 공기줄 하나뿐입니다. 아내 목숨 지켜주는 생명줄이기도 하죠. 가느다란 생명줄 하나에 의지해 아내는 쉬지 않고 미역을 캐올립니다.
아내의 일터는 바다.
호수 보고 배가 요 육지에 들어갔어도 가차이 가서도 안 되고 그 조정 잘해줘야 되죠.
남편도 평생 어부로 살아왔기에 바다가 얼마나 무서운 곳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이래 해도 바람 불고 좀 이래 하면 막 수그레 고수 가보는 막 요새 고수가 이제라 금방 줄 끊겠다. 고수 끊겠다.
호수가 끊겨요?
잘려져 본다니까 이거 수그레 가버리면.
아, 스크류에 달까봐.
음. 그게 제일 위험하죠. 다른 건. 요새는 이래 하지만 옛날에는 이게 그 갑옷처럼 이런 걸 쓰고 할 적에는
예.
진짜 이 특수직업이라 특수직업.
반나절 꼬박 물속을 오르내리며 캐올린 미역입니다. 이때쯤이면 몸은 이미 천근만근이지요.
갑시다. 내가 할게. 가자.
몇 살 때까지 하실 거예요?
한 팔십 살. 네. 안 아픈 뭐 계속 해야 되지.
이러니 저러니 해도 바다 덕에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저기 저 앉아있는 그대여, 고개를 떨구고 있는 그대여, 세상이 무너질 것 같을 때 그대의 노래 한번 들어요. 그대 내 눈엔 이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워요. 그대 내 품에 안겨 이 노래를 들어요. 고개를 들어봐요.
영덕 울진 지나 드디어 강원도 땅으로 들어섭니다.
내 손을 잡아요. 지치고 힘들 때면
해파랑길 삼십이 구간이 지나는 이곳은 새벽 경매가 열리는 삼척항 위판장입니다.
이 노래를 들어요.
규모는 크지 않지만 가자미와 고등어에 동해안 특산 홍게까지 다양한 해물들이 나왔습니다.
참가자미. 홍가자미.
홍가자미.
이거 홍가자, 이거 홍가자?
아이고, 저 말 듣지 마. 저 방언이고 오리, 오리지널 한 오리지널 학명 오리지널 학명이 홍가자미라고.
아니, 누구, 어느 분 말이 맞는 거예요? 홍가자미. 어머니는 참가자미라는데요, 어르신.
이 아줌마들은 모른다니까. 다 방언 방언이라니까.
때 아닌 가자미 논쟁이 끝나고 드디어 경매가 시작됐습니다.
자, 팔만 구천 원. 개 두 마리.
오늘 뭐뭐 사실라고요?
뭐 우리는 주로 사는 게 없어요. 저는 뭐 기 같은 기 저, 저, 새치 이제 이면서 저 이면서 저 골뱅이 이런 거 내가 마, 맞게끔 사지 안 기면 못 사야 돼요.
생선 장사 경력 사십 년의 권상래 씨. 오늘은 고등어 서너 상자에 홍게도 푸짐하게 구입했습니다.
비싸요? 예, 비싼 편이죠.
위판장에서 사들인 생선은 근처에 있는 번개시장으로 가서 팔 겁니다. 그는 평생 동해 바닷가를 훑으며 장사해왔습니다. 알고 보면 권상래 씨야말로 해파랑길의 사나이입니다. 삼척 번개시장은 다리 하나 건너 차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새벽 일찌감치 시작해서 오전 열 시면 번개같이 문을 닫는다 해서 번개시장이죠.
다섯이로 여섯이로구나 일곱이로구나 여덟이로구나. 자, 우리 시험만 돼 기가. 자, 만 원씩 가져가요.
좋은 게 좋은 게 사가지고 가지.
보자마자 그냥 사가시네.
어, 나는 한번 대본 알거든.
참, 여,
좋았어요.
아, 나는 저기 고등어 샀어.
보여주세요.
세 마리만 샀어.
세 마리 뭐 해 드시려고요?
예. 아, 그 저기 구워 먹고 조림해 먹고 이렇게 하는 거지. 이 번개시장 나오는 즐거움이 내가 살아가니까 다른 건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온리 번개시장이야, 나는.
오늘 진짜 풍성하네.
번개시장에서는 상인 못지않게 손님도 부지런합니다. 이른 아침인데 운동까지 마치고 장 보러 온 손님도 있습니다.
어, 오늘 얼마치 사신 거예요, 이게?
이만 오천 원이 완전히 이십만 원 같아. <laughs> 서울에서 막 전철 타고 버스 타고 막 돌아다니는 게 너무 지겹고 사람 북적거리는 게 싫었는데 여기 내려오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시골이 인심도 좋고 공기가 너무 좋고 먹을거리가 풍성하고.
음, 음.
<laughs>
둘이, 셋,
권상래 씨의 생선 가게는 여전히 북적북적합니다.
지금 둘이, 서이, 너희, 다섯. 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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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꾸 머리 자르고 자꾸 우리 다섯 마리 많은. 참, 묵나무 값. 어머니 다섯 마리 드릴까요? 뭐 샀습니까?
고등어 샀습니다. <laughs> 지금 배가 아픕니다.
아, 아니, 아니, 그, 그런 거 아니야. 나는 이제 와서 했기 때문에 할 수 없지 뭐.
고등어 어디서 사셨는데요?
이쪽에서요. <laughs>
고등어 얼마에 사셨는데 배가 아파요?
네 마리 만 원.
네 마리 만 원, 여기는?
이건 다섯 마리인데 마수락 한 마리 더 줘. 여섯 마리 만 원. 이게가 철이 그리고 배가 많이 아프네. <laughs>
그래, 이럭저럭 이제 홍게가지고 다 팔았잖아. 아, 아니, 이게 장사 뭐 할 줄은 몰라도 이래. 내가 아마 인식이 돼가 이십 년 넘어가 잘해요. 금방 싸워가지고, 금방 갖고 와가지고. 예, 선생님 다음에 또 만납시다.
네.
식사 대접하시고 가야 되는데. 나는 이제 이거 팔러 가야죠.
네, 진짜 번개처럼 파시고 가시네요.
예, 예.
네.
수고하세요.
이제 또 다른 시장으로 생선 팔러 가야죠. 바닷가 사람들에게 해파랑길은 삶의 길입니다. 이 길 위에는 차곡차곡 쌓여가는 희망이 있습니다.
아, 이거 참 드세요.
우리, 우리 부락에서 이렇게 사시면은 한 십 년은 젊어져요.
저 물이 너무 좋아요. 좋아요? 네, 물이 좋아서 바닷가 왔고요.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반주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Three bottles of red wine, falling asleep together.